네, 안녕하세요. 민티입니다. 오늘은 그 공개, 지난번에 그 미션을 우리가 썼죠? 그 제가 쓴 거를 공개할게요. 일단
어디신가요? 제 거는?
첫 번째 거는 민똑 아래 표시하고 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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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다음에 빨간 그네 민똑, 민똑이라고 표시를 했어요. 빨간 그네. 그럼 빨간 그네로 갔죠?
야야야야, 조심해, 조심해. 어, 여기 뭔가 써있군요.
빨간 그네.
어, 난 무시? 비질. 날 무시하는 중인가?
어, 민똑.
쉬울 것 같지?
쉬울 것 같지? 절대 아닐걸? 밑으로. 밑으로가 아니라 그 뒤로 가란 뜻이에요.
어?
뒤로 가면 여기, 아니 여기 민똑 시소투.
네, 여기 뭔가 써져 있군요.
시소투는 뭐를 뜻하냐면
뒤에 있는 시소를 뜯어걸요?
이 소, 맞아요. 이 시소가 두 개 있잖아요. 이 뒤에 있는 이 번 이 번 맞아요.
여기 민떡 해님
민똑 햇님, 햇님이라고 했죠? 잘 보시면 저기 햇님이 있습니다. 민똑 똑똑한걸? 여기 밑으로, 아니 뒤로 가라고 했죠? 뒤로 계속 가봅니다.
용케 찾아오고.
민똑 용케 찾았군.
네, 어, 당신은 어느 선택을 한번 해볼까요?
그럼 저기로 가시면
이쪽은 이쪽.
민똑 초록색 미끄럼틀 바로 여기죠?
근데, 근데, 어, 여기, 여기 중 한 군데를 선택해야 하는데요. 당신은 어, 어느 곳을 선택하겠습니까?
여기요.
네, 여기는,
민똑 저런저런 함정에 빠져들었군. 초 미끄럼틀을 잘 살펴봐. 초 미끄럼틀은 이 초록색 미끄럼틀 잘 살펴보면 반대쪽에 반대쪽에
어, 여기! 하, 이제 끝이야. 수고 많은, 후후.
민똑 하 이제 끝이야. 수고 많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민티였어.
제 것도, 제 것도, 제 것도.
어, 어, 똥, 뚝손 거는 뚝손이 찍으세요. 네, 이상으로 민티였습니다. 빠이빠이. I love you.